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입니다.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죠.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설레이는 날인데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서 한국에서 Merry Christmas라고 크리스마스 인사말로 많이들 표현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외에서도 Merry Christmas라고 크리스마스 인사를 건네는 걸 종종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조심하는 사람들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크리스마스가 종교적인 의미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즉슨 크리스마스를 기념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Merry Christmas, Happy Christmas, Have a good Christmas 라는 표현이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손님을 마주하게 되는 일을 하시거나 일반 사람들에게 크리스마스 인사를 건넬 때는 크리스마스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Happy Holidays 라는 표현이 안전하고 배려하는 표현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Merry Christmas 라고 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종교적이거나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우선 인사를 건네준 것에 대해 고마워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데 가끔가다 문제를 삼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죠. 만약 그분들이 짜증을 내시거나 뭐 예를 들어 I don't celebrate Christmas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신다면 그때는 Sorry I didn't know, Happy Holidays and Happy New Year 뭐 이렇게 가볍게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가족이나 친구 혹은 직장 동료 등 개인적으로 잘 알고 있는 사람이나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사람들에게는 Merry Christmas, Happy Christmas, Have a good Christmas, Happy Holidays 네, 다 가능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새해랑 같이 묶어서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네, 이 표현도 엄청 많이 쓰니까요. 네, 같이 알아두시면 유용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외국인이 Merry Christmas 혹은 Happy Holidays 라고 여러분에게 인사를 건넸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응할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는 Thank you 로 먼저 고마움을 전하고 나서 Merry Christmas 혹은 Happy Holidays 이렇게 상대방의 표현에 맞춰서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to you too 혹은 to you as well를 붙이게 되면 조금 더 친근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Merry Christmas to you too, Happy Holidays to you too, Merry Christmas to you as well, Happy Holidays to you as well. 네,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네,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표현에 대해 간결하게 같이 알아봤습니다. 따뜻하고 풍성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다가오는 새해에도 행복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Happy Holidays.